베토벤은 사생활 전반을 감추려 했고 사망 직후 최초의 부검 기록도 감쪽같이 사라지는 등 그의 삶을 둘러싼 비밀은 계속되었습니다. 친구 자이프리드가 사라진 부검 소견서를 다시 작성한 기록이 남아있으나 진짜 원본이 왜 사라졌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이후 베토벤을 진료했던 의사 베겔러는 베토벤의 모든 진료 기록과 편지를 태워버렸고 베토벤이 실제로 어떤 병을 앓고 어떻게 치료받았는지 명확한 자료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당시 치료법이었던 수은 요법 때문에 그가 중독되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베토벤이 사십 대에 들어서는 창녀를 찾았고 매독 등의 성병에 걸렸다는 이야기만이 전해집니다. 베토벤의 친구들은 그가 알려지기 원하지 않았던 그의 사생활을 지켜주는데 일조합니다. 그의 음악은 귀가 들리지 않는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계속 만들어졌으며 지금도 인류에게 가장 위대한 예술적 유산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 그의 삶은 고통과 비밀 그리고 인간적 매력을 모두 품은 복합적인 이야기입니다.